내가 협동 사면서 내가
스포티지가 우리 여기서 산 거 요번에 통영 가는데
네.
벤츠 뺄까 그런 건데.
14.2 찍었대요.
아, 그래요?
그럼 괜찮아요.
소프트 연비 잘 안 나오는데 왜 LPG?
벤츠 빼면 일 안 해요.
그래갖고
괜찮아요.
기름빵 뭐하러 뛰어?
가다가 쓰고 섰다가 출발한 거.
괜찮아요.
이 형도 마찬가지인데 그때 통영 가는 거 사천 가면서 올려준 거잖아.
네. 네.
가면서 도중도중 찍으면서 사람이 못 믿을 거 아니야. 그러면 100만 원 빵 해. 그리고 나서 달고 나서 얘기하라 이거야. 그렇지 않고 이제 그래갖고 갈 때마다 제가 청주에서 출발하는 거예요. 가스집에 만땅 넣고.
아니, 선전은 최고 많이 해요.
그렇지.
만땅 넣고. 그러면 4210km에 사장님.
사장님이
예.
저 일당 많이 줘야 돼.
이게 배기가스를 빠르게 빼주는 거예요.
형, 이거 에어컨 빵빵하게 형님.
네, 틀었습니다.
아, 성인 4명 태우고. <laughs>
지금은 에어컨을 누르고 가시는 거예요.
지금 에코 기능 켜셨어요. 드라이브 모드, 에코 모드님.
저걸 빼야 되는 거, 넣어야 되는 거예요.
아니야. 일단 형이 한 대로 해봐.
나 넣어놓고 했는데?
예, 평상시 하시던 대로. 예, 하세요. 그럼 그대로. 근데 저렇게 장착하시면 의미는 없습니다. 이렇게 사장님 성인 4명 타버리면 아무래도 언덕길에서 힘이 많이 딸렸을 텐데.
잘렸어요, 에어컨 틀으면은.
예, 예.
그래서 에어컨 껐어요.
아, <laughs> 그러셨어요.
에어컨을 끄고 다닌다고요? 답답하네.
성인 4명 타면 사장님 아무래도 치고 올라가기 힘들지.
분명 이게 1950cc라 이게 딸려. 에어컨 틀으면. 나는 에어컨 소리 따면 이빠이 틀어, 이렇게.
네, 그래서 순간적으로 힘 받을 때도.
아, 이게 힘이 연하긴 연하네.
그죠? 예.
에코 내려. 신속.
아, 전기차 따라가려면 짜증나, 이씨.
전기차는 따라갈 생각을 하지 말아요. 그냥.
안 따라가야 돼.
나는 안 따라가. 아유.
아, 염장을 지르잖아, 옆에서. 연하긴 연하네.
부드럽죠, 사장님? 훨씬?
예.
예.
RPM도 안 올라가고.
예, 알페도 훨씬 좋습니다. 지금 1500.
그다음 이게 힘이 없는 거야.
원래 RPM은 2000 이상으로 올리면 안 되는 거래.
이제 에코를 빼고 가보세요. 이제 에코를 빼고.
힘이 틀리네. 연해, 확실히.
예, 되게 엑셀감도 부드러우실 거예요.
예, 이게
형 저기 상사거리에서 좌회전.
악셀에다 힘이 안 들어가는데도 연해.
네, 옆에 차 있어요. 형 발 뛰셔요.
예. 예, 발 뛰셔도 돼요.
저기까지 그냥 가셔도 돼요. 힘이 안 부족해요. 브레이크를 밟아야 돼, 오히려. 좌회전해갖고 옥방전에서 그 요양원에서 우회전하시면 돼요.
계속 밀어주죠, 사장님.
악셀도 안 밟아도 되는 거네.
예, 네, 그렇죠.
힘이
예.
그러면 다리가 좋아하겠는데?
그렇죠. 다리가 좋아져. 사장님 다리가 엄청 편하죠. 다리.
그러면 근육이 빠지는데 근육을 자꾸 써야 근육이 생기는데?
<laughs> 오히려 다리 피로도가 가는 거예요, 사장님.
연해, 확실히. 꿀렁거리는 것도 없고.
예.
훨씬 낫지. 그것 때문에 에어컨을 놓고 다니는 거야. 이거 맹근 형이 주는.
면허가 대형면허인데 딱 차 끌어보면 알지. 아니, 2000이 안 올라가더라 않네, 이게 RPM이.
네.
이게 엔진의 무리가 2000이잖아요.
2000이 넘어가면 무리가 오는 거죠, 사장님.
예, 무리 가고 기름 많이 먹고.
네, 맞아요.
알아, 이 논리를.
예.
이제 2000 안 넘어가.
그래도
사실 사장님 이렇게 성인 4명 타고 2500 이상 써야 돼요.
왜냐면 엔진 잘 오고
RPM이. 그래야지 힘을 받거든요. 이런 내리막에서 발 떼셔야 돼요.
힘이 좋네.
그렇죠, 사장님?
힘이 틀려, 연애.
추월한다 그래갖고 쭉 밟아봐 형님. RPM 올라가는 거 느낌이 어떤가.
나는 추월하려면 에어컨 꺼야 돼.
아니, 안 끄시고 성인 4명 태우고 지금 아마 우리가 보니까 한 400km <laughs> 적게 될 것 같은데요?
아니에요, 안 해도
확실히 연애.
약간 그러잖아. 브레이크를 악셀을 떼야 돼.
네, 살짝 오르막이지만 떼셔야 돼요.
미리. 안 그래도 그냥
이런 오르막에서도 계속 밀고 가요, 사장님.
그러면 힘이 좋으면 악셀을 안 밟으니까 그 수도꼭지가 안 열린다는 얘기 아니야?
그렇죠. 그렇죠.
기름이 절약이 된다는 얘기네.
전략이 되는 거죠. 사장님 잘 아시는, 맞습니다.
악셀을 다 밟으면 우리가 수도꼭지 이빨 트는 거랑 똑같은 논리거든, 이게.
네. 그럼요. 예, 예, 예.
물을 쫄쫄쫄 나오냐, 콸콸콸콸 나오냐.
예.
연애 확실히. 차가 꿀렁꿀렁도 안 하고 기어 변속도 자연스럽고 표가 안 나고
부드럽게 되고, 그렇죠. 예.
눈 긴장해.
예. 지금 에어컨 빵빵히 트시고, 성인 4명 태우고, 오르막을, 예. RPM도 2500.
딱 2500이네.
네, 네, 네. 이거 한 2800 이상 쓰셔야 되는, 3000 가까이 쓰셔야 돼요. 예, 부드럽게 올라오네, 사장님.
우리는 가족이니까 우리 50에 다루는데 저기 도와주고 50에
야, 힘이 남네. 여기서 뛰면 힘이 죽었는데, 저
네.
다뤄달라고 부탁을 드린 거지.
차 보내고 가려면 죽었는데 안 죽네.
그렇죠. 맞아요, 사장님.
그러면서 뭐 이래저래
힘이 좋다는 건 기름이 안 단다는 얘기 아니야, 이게.
당연하죠, 사장님.
예.
예. 힘이 못 쓰니까 그 에너지를 더 쓰기 위해서 더 사용하는 거예요, 에너지를.
그리고 이 페달을 밟을 필요성도 없으니까 수도꼭지가 안 열리는 거고.
예. 네. 그렇죠, 사장님. 맞습니다.
아유, 어제 씨발 6만 원 찍었는데 광고 치자 그래갖고 광고 들어가갖고 아유
그 관에 있는 그,
사장님 말씀대로 간이 조금만 열려도
예.
시간비라도 벌어야 되는데 또 아유 그냥.
그만큼 힘은 더 많이 받고, 힘은 더 쓰고.
그러니까 우리가 저 노천에다 수도꼭지 조금 틀어놓고 쫄쫄쫄쫄하고 확 틀었을 때 악셀을 밟았을 때 콜칵콜칵하고 그 차이.
예. 예. 예, 예.
힘이 적게 해도 많이 나온 힘이요, 체력이.
그렇죠. 힘이 그만큼 더 많이 사용되죠. 나오죠. 이 엑셀 반응 방금 사장님. 이게 중요한 게 LP차들 이렇게 엑셀 반응이 바로바로 안 와요, 방금 같은.
입구 가도 돼.
휘발유차가 좀 예민하지.
브레이크 잡아야 돼요.
아, 브레이크를 잡아야 되는 거네, 이게.
그러니까 형이 아직 저기서 그렇지. 이제 타시다 보면 미리 악셀을 그냥 안 놓고 그냥 내려오게 돼 있어요. 그래도 브레이크를 잡아야 돼요.
그렇네. 그게 그만큼 힘이 좋아졌다는 얘기 아니야?
그렇습니다. 팔은 항상 미리 떼시고, 사장님.
야, 힘이 브레이크를 잡아야 되는 상황이네.
예. 예. 예.
그럼 악셀을 저기 올라오면서 뛰어야 된다는 얘기네.
그렇죠, 사장님. 미리 떼셔야 되지.
언덕길을.
힘이 있고 올라간다라는 게 이제 형이 느껴지시면 그때까지만 밟고
예. 그때 악셀을 뛰고,
예.
그냥 넘어오시면 돼요.
맞아요, 사장님.
네네.
에어컨을 웬만하면 사용 안 해주시는 게 나아요.
아, 넣어놓고 이렇게,
예, 그냥 이렇게 다니셔도 오히려 에어컨보다 연비가 더 잘 나와요, 사장님.
아, 이렇게 넣어놓고 다니라고?
예, 이렇게. 아니, 에어컨을 하지 마셔도.
하지 말라고?
예, 안 하시는 게 나아요, 사장님.
네.
연하네. 아까 내가 집 이쪽이라 이쪽으로 왔는데, 연.
예. 고맙습니다, 사장님.
네, 수고하셨어요.
예. 예.